자, 광부들이었습니다. 운이 좋았습니다. 사람의 감정이네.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의 감정이죠. Ing 쓰지 마세요. 감정 뒤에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, 즉 to부정사를 써라 이 소리입니다. 가져서 뭘 갖느냐? 공기 터널이 있었대. 아까 700m 밑에 가라앉아 있었잖아. 묻혀져 있었잖아. 근데 다행히도 공기가 들어갈 수 있는 터널이 있는 거지. 주격입니다. 오형식 동사는 여기 잘 봐. 허락하는. 그럼 여기 to를 쓰잖아. 그럼 얘가 지금 뭐지? 목적 보어지? 오케이. 그래서 reach 다음에 또 이런 거 쓰면 안 된다. into to 이런 말 쓰시면 안 돼요. 오케이. 허락하는 이가로 해석해야 되는데 fresh air가 한 번의 명사예요. 그러니까 enough가 앞에서 나오는 거지. 이해됐지, 그지? 충분히 신선한 공기가 도달할 수 있을 만큼 운이 좋았습니다. 이해됐지? 자, 또는 광부들이 또한 가졌는데 여기는 had 플러스 pp가 아닙니다. 오케이? PP형으로 이렇게 꾸며주는 거예요. 뒤에 걸 과거분사예요. 수동의 의미. 가졌는데 broken 망가짐을 당한, 즉 망가진 트럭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from which 잘해야겠네. 바꿨으면 which from 써도 되죠. 이 정도는 알 거고요. 다르게 쓰면 where로 써도 됩니다. 장소로 봐서. 이해됐지? 이 트럭으로부터 광부들이 차지 충전할 수 있었습니다. 배터리를. 헤드램프의 배터리를. 정말 운이 좋은 거지. 그 암흑 속에서 아까 in dark라고 표현했었는데 이제 빛도 있는 거 아닙니까? 어느 정도. 그죠? 공기도 뚫려 있는 거고. 게다가 자, 플러스네요. 광부들이 이것도 좋아. 마실 수 있었어. 물도. Storage니까 저장 탱크죠. Nearby 근처에 있는. 이랬지. 그래서 이제 좀 정리해보면 광부에게 도움을 준 게 뭐겠냐. 그럼 공기 터널이 있었죠. 관사 붙이면 an 하면 되고. Broken trucks 있었죠. 그리고 물 저장 탱크도 있었죠. 이랬지. 자, 터널. 어떤 터널이냐. Until 다음에 주어 동사 나와야 되는데 지금 전달하는 음식과 약을 혹시 뭐 다친 사람도 있을 수 있으니까 이런 터널이 일대였을 때까지 operational 형용사죠. 작동될 때까지 음식이었습니다. 뭐였느냐? 가장 critical한 문제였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먹을 게 없는 게 문제지. 이미 17일 동안 갇혀 있었잖아. 그지? 구조되려면 또 시간이 걸릴 텐데. 자, 광부들이 오직 갖고 있었습니다. Enough 명사죠. 충분한 음식인데, 이틀, 지금 남아있는 게 이틀밖에 없는 겁니다. 그죠?
자, 18일 동안 각각의 사람들이 live on은, live in은 살다고 live on은 뭐뭐를 주식으로 하다. 먹다 할 때 쓰는 말입니다. 먹고 살아야만 했습니다. 이겁니다. 두 스푼의 tuna. 참치도 한 캔을 다 먹는 게 아니라 두 숟가락. 그리고 우유도 하나를 다 먹는 게 아니라 한 모금만. 알겠죠? 그리고 크래커 같은 경우도 다 먹는 게 아니라 부스러기만 좀 먹어야 되고. 그리고 이게 과일도 캔으로 되어진 통조림 과일이 있을 텐데 이것도 한 통을 다 먹는 게 아니라 한 입만 물어야 돼요. One bite니까. 지금 a bite라고 했지만. 여기 되게 중요한 말이 있어. Every other day라고 되어 있습니다. Every day는 매일매일이잖아. 그럼 every other day는 뭐야? 매 다른 날이잖아. 이걸 이틀에 한 번이라 그래요. 이틀에 한 번이란 표현을 잘 받으세요. 어떻게 하면 되지? 2 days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. 또는 every second day라고 하면 돼요. 여기는 s 붙이면 안 되고. 이해됐죠? Every another day라는 표현은 안 됩니다. 알겠죠? 잘 기억해 두세요. 요게 어떻게 나오냐면 내용일치 불일치로 나올 거야. 근데 어떻게 나오느냐? 한글로 안 나옵니다. 다시 영어로 나올 거예요, 분명히. 그럴 때 속지 마시라고. 알겠지, 그지? 자, 또 다른 요소. 여기서 the other가 나올 수가 없죠. 왜? 아니, factor가 몇 개라고 안 정해줬잖아요. 그죠? 자, 일단은 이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 게 좀 나와 있는데, 일단 음식이 제일 심각한 거죠. 또 다른 요소, which는 주격이네요. Bother, 괴롭히네, 힘들게 하는 광부들을. 심하게, 부사가 맞는 건 여기 있는, 아이고, 너무 많이 갔다. 괴롭히다 꾸며주는 거죠. 오케이. 그 또 다른 요소가 얘가 동사입니다. 였다. 높은 열, 그리고 습기였습니다. 그 피난처, 얘네들이 피신해 있는 곳이 있을 거 아닙니까? 각각의 광부가 had lost, 과거 완료 썼어요. 애들이 생각할 때 살 빠지는 걸 당한 거 아닐까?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죠? 그건 본인이 그렇게 생각하는 거고. Been 집어넣지 맙니다. 뒤에 뭐 있어요? 분명히 명사 있잖아요. 그죠? 목적어 분명히 뒤에 있죠? 평균 8kg가 빠진 거잖아요. 이걸 잃은 거니까. By the time은 뭐뭐 할 때쯤. 뭐 when이 생략됐다고 해도 좋습니다. 그들이 구조가 되어질 때쯤. 당연히 수동이죠. 보시면 이제 힘들게 한 게 있습니다. 하나는 뭐였죠? 맨 처음에 나온 건 바로 여기 shortage, 스펠링 조심하세요. storage랑 다른 겁니다. 이건 부족이란 뜻입니다. 음식의 부족. 그 다음에 높은 열. 하나가 또 humidity, 습기 이렇게 있는 거죠. 오케이.